막아서 여기서, 여기서 힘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주는 거지.
어, 그렇지. 어, 맞아, 맞아. 어.
여기를 막고, 이렇게?
아, 근데 막힌다고 생각하면 좀 어려워.
그래?
어, 막히, 막힌다고 생각하면 어렵고, 연다고 하기에도 좀 애매해.
열어야 돼, 그럼? 어,
그러면은 갑자기 어떻게 돼? 뭔가 뭐라는 거야? 뭐 그런 느낌이잖아. 아니, 막히는 것도 아니고 열지도 말라 그러면 딱 하나 있어. 열려져야 돼.
아, 열려줘야 돼.
열려져야 되는데 만약에 그게 열려지지 못하는 이유는 어느 한 부분이 막혔다는 뜻이야.
음,
자, 그럼 백스윙 한번 해볼래? 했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포인트는 이제 내가 요즘도 많이 얘기를 하는데 삼각형에 대한 개념이 좀 중요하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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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지금 보면 알아, 너도 약간 여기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말렸어.
맞아, 맞아.
그지? 근데 이게 말렸으니까 뭐 나 말려있어 이게 아니야.
응,
만약에 등이 엄청 굽어있고 엄청 말려있는 사람은 이대로 치세요라고 하면 공이 안 맞아.
응. 근데 넌 어깨가 되게 펴져 있다.
응, 그지?
좋겠다.
응, 이렇게. 나도 약간 말렸었거든?
아, 그래?
많이 했어, 운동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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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렇게 해서 핀 거야? 어.
자, 그렇다면, 자, 말지 않아야 되는데, 말지 않으려면은 팔을 봐봐.
응.
팔을 요렇게 모으는 게 아니라, 어, 그렇게. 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면 채가 안 닿아. 더 숙여?
책 안 다지?
응.
서.
허?
어, 그 다음에, 어, 앉아.
가까이서?
오케이. 이게 다야.
이렇게?
음, 여기가 약간 평평해야 돼.
아, 응,
왜냐면, 그래야지만 여기가 말리지 않으면 뭐가, 뭐가 좋냐면, 말리면 이 팔이 가슴 위로 올라가.
응, 응.
그래가지고 채가 안 와.
맞아.
그래서 말리는 게 안 좋다는 거야.
어,
말려 있으면 펴야 돼.
어,
어, 근데 이렇게 돼 있는 사람은 약간 이게 좀 필요하지만 이렇게 되는 사람 거의 없어.
맞아.
응, 대부분 다 말려 있어. 현대인들은. 우리 현대인이잖아. 그치? 자, 그 다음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중간만 들어볼래? 여기서 채 놔봐. 그럼 이제 쐐기 알지? 쐐기. 왜 이렇게 땅바닥에 놓고 이렇게 빵, 빵, 빵 박으면 들어가는 쐐기 못 같은 거잖아.
응,
쐐기가 중요한데 주먹 쥐고 했다 있어봐.
응,
아까 너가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나한테 했었지만 일단 중요한 건 내가 여기서 쐐기를 박아볼게.
응, 응,
들어가지지?
응, 응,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이렇게 탕탕 치면 뭔가 손목과 팔꿈치가 흐트러지지 않고 딱 박혀 있으려면 정확하게 내가 누르는 힘에 딱 버티는 힘이 일자가 돼야 돼.
응, 응, 응,
딱 주먹 쥐고 있어. 약간 이렇게 되면 그렇지. 이렇게 돼 있어야지. 그지?
응,
이렇게 돼 있으면은 꺾이겠지.
응.
그리고 이렇게 되면 또 안으로 꺾여.
아야, 아파.
어, 미안해. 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괜찮지?
응,
그럼 내가 여기서 순간적으로 합을 넣으면 하나지.
응.
이게 하나야.
나 연습 많이 해서 여기 안 아파.
잘했어. 아니야, 아니야.
여기, 여기.
아프면 안 돼. 뭘 잘한 거야. 하나도 못한 거야, 지금. 이거잖아. 그러니까 이 방향이 쐐기 방향이야.
응,
그럼 내가 여기서 여기를 치면 어떡해? 여기를 쳐도 들어가는 힘 생기겠지.
응, 응, 응,
이리로 쳐도 생기고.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오른손 쐐기는 어떤 거냐면 여기 있지, 여기, 여기, 여기야.
응,
그래서 여기를 내가 치면 강하지.
응.
그래, 이 방향이야.
이렇게 빠져 있으면 이렇게 푹 들어가겠다.
안 되지. 그렇지.
난 맨날 이렇게 돼.
그러니까 맞아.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팔의 개념은 우리가 이렇게 하면은 밑으로 주는 세기가 되지만 팔을 모으잖아. 그러니까 왼팔이 가슴을 약간 핀 상태에서 왼팔을 가운데로 모으면 이 왼손이 가지고 있는 쐐기는 이쪽 방향으로 힘을 줄 수밖에 없어.
응, 응,
그러면 이쪽 방향에서 내가 쳐 올리든지 쳐 내리든지 해가지고 하는 거란 말이야.
응, 응,
얘는, 얘는 이쪽 방향이 아니야.
응,
팔뚝 방향이 중요해. 그래서 이 쐐기가 중요한 거야.
응, 응,
들어가지지? 그럼 나 이렇게 있어봐. 어때? 강하지?
응,
이렇게 돼 있는 상태가 유지가 돼야 돼. 그래서 벌어지면 빠지는 거야.
응,
근데 몸 쪽으로 딱 공, 이렇게 공간을 놓는다 그러거든. 사투리로.
응,
딱 해놓으면은 팔꿈치에 걸려있지. 그러면은 힘이 걸리지.
응, 응.
그 여기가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왼팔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뻗대는 느낌이 필요해서 대가 필요한 거고
그러면 셋업 때 여기 구부려야 되네.
약간 구부러질 수밖에 없어.
이렇게 받쳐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에 왜 악수하는 그립이 좋냐면 그러니까 악수하듯이 잡으면 여기가 약간 튀어나오지, 이 부분이.
응, 응,
그래서 내가 이렇게 힘을 주기가 좋은 거야.
응,
어, 그래서 고수들 보면 이런 그립은 없어.
응, 응,
다, 다 이러고 있잖아. 엄청 왼손 스트롱을 잡아도 오른손 다 이러고 있어. 왜 그럴까? 그래야 이 세기를 누를 수가 있거든.
응,
그 삼각형이라는 개념, 그게 중요한 거야. 삼각형이라는 개념이. 자, 그렇다면 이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쐐기의 방향을 알았지?
응,
반만 들어볼래? 그러면 이제 왼손 쐐기 방향은 타겟 방향과 평행이 맞지?
응,
이건 모든 이론에 똑같잖아. 오른손 쐐기 방향은 여기가 여기가 아니야.
응,
얘가 중요하지? 자, 오른손 놔볼래? 어, 그러면 이 상태에서 카메라 쪽을 가리키게 하면 되는 거야.
응,
약간 접어도 카메라 방향이지? 펴도 카메라 방향이야.
응.
항상 이쪽 방향이야.
약간 이쪽이네.
그렇지. 근데 사실은 그게 내려놓고 하면 이 방, 내가 이걸 얘기한 거야, 지금. 응. 지금 누가 봐도 이거는 접어봐봐. 이거는 맞는 얘기지.
응,
근데 백스윙을 해가지고 하라 그러면 좀 어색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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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이쪽 방향 아닌가를 생각을 한단 말이야. 절대 아니라는 거지.
근데 연습해보니까 여기다 하는데 일로 가더라고.
그렇지. 그럼 돌아서.
응, 응,
관성이. 맞아. 그래서 그, 알아, 너가 느꼈을 때 오른손 팔뚝의 쐐기 방향은 접던지 펴던지 항상 이 방향이야.
응, 응,
그리고 이 방향은 어느 방향이냐? 이 방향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백스윙을 하면은 봐, 어디 보고 있어?
응,
저기, 저기 보고 있지?
응.
그래야지 쐐기가 박히고 나가고 박히고 나가는 힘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칠 때 익힘 쓰는 거야?
음, 다시 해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맞아. 거기서 이제 공 보고, 자, 왼쪽으로 이동을 해서 딛잖아.
응, 응.
디디면서 여기 남아있지. 이, 어, 오른팔의 쐐기를 그대로 두고 있어야 돼.
이렇게 많이 맞아야 돼? 응, 응.
앞쪽에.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아, 칠 때 이쪽으로?
그렇지.
응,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네가 지금 못 돌았잖아.
응,
이게 디뎠다가 돌아지는 힘을 이용해서 쐐기를 앞쪽에다 그냥 갖다 박아버려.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어.
이렇게?
그래. 그러면 봐봐. 여기서 디뎠지.
응.
디딜 때 절대 돌면 안 돼. 이쪽으로 디딘 다음에 여기에서 오는 힘을 이용해가지고 디는 순간 이 쐐기를 땅바닥에다가 박아 넣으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래, 그렇게.
이렇게?
어. 근데 이게 왜 안 되냐면 대부분은 이 삼각형에 대한 구도를 잘 모르니까 이 이쪽에서 쐐기 방향을 자꾸 빼놓고 하는 거야, 사람들이.
음.
그래가지고 순간적 힘을 딱 쓰면 빠지거나 돌아가거나가 나와.
음.
절대 이렇게 나오면 안 돼. 그래, 항상 원래 더, 더 가봐. 그렇지. 자, 여기서 이제 다시 손 놓고 항상 이 방향은
음.
더 가봐. 여기서도 딱딱하지?
근데 나 내가 이쪽 관절이 안 내려와.
어.
그것도 관련이 있을까?
어, 상관없어.
그래?
응, 전혀 상관없어. 자, 왜냐면, 어, 그리고 너 지금 이게 안 내려온다 그랬지?
왜냐면 아 이게 앞에 있으니까? 뒤로 가면 상관이 있. 이게 관절이 여기서 멈췄어.
자, 봐봐. 이거는 돼?
응, 그건 돼.
이건 되지.
응.
이거를 잘 지키면 끝나.
아,
이거를 네가 주먹을 줘야 되는 힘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쉐입을 딱 유지해봐. 안 내려오기 전까지만. 그렇지. 그리고 내가 누르면 안 눌러지게 힘주고 안 펴지게 힘줘. 그럼 잡힌 거야.
음,
이 안에서 그립이 딱 잡혀 있는 거잖아.
음,
그립은 네가 지금 안 굽혀지는 것보단 두꺼워.
음,
그렇기 때문에 특히 왼손 오른손 새끼손가락 또 올려 잡잖아, 이렇게.
음,
그러니까 더 잡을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딱 이 상태가 유지가 되면 되는 거지 이 힘이 좋아야 하는 건 아니야.
음. 아니, 내가 옛날에 이렇게 백스윙하면 약간 이렇게 벌어졌었어.
어. 응, 맞아.
벌어져서 이게 약간 이렇게 팔자로 저쪽으로 들어갔었어, 헤드가. 근데 이게 나중에 그러니까 한 이십 년 정도 넘게 치고 이제 공을 안, 치- 안 쳤잖아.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해보니까 여기서 딱 굳은 거야, 뼈가. 원래 이만큼 내려와야 되잖아.
응. 어, 괜찮아, 괜찮아.
여기, 그래?
어. 그리고 또, 또 천만 다행인 거지. 그게 오른손이니까. 왜냐면 왼손은 잡아줘야 되는데, 더군, 그렇지.
근데 왼손 안 잡혔어. 어, 그러니까 요러, 요렇게 한 채로 굳은 것 같아. 어.
오른손은 사실 이게 다야.
그래서 내가 그러니까 너가 알려준 스윙 말고 이제 내 스윙을 하잖아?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
그럼 이게 이렇게 항상 이렇게 이렇게 빠져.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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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맞아, 맞아.
이런 느낌이야. 어.
어.
이게 여기가 안 잡히니까 그래서 잡을 때 이 네 번째 손가락 엄청 세게 잡고 치거든.
응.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이 아까 말한 이 서로 이렇게 힘을 주는 방향에 대한 개념이 생기잖아.
응,
무조건 얘는 이쪽으로 주는 힘과 올라가는 힘을 버티는 쪽으로 특화되어 있겠지.
음,
올라가지 않게 누를 수가 있고, 누르는 힘을 줄 수가 있고, 올라갈 때 버티는 힘을 줄 수가 있는 거야.
응, 응, 응,
그지? 강해지지. 여기는 이 쐐기 방향, 여기 특히 여기는 이게 아니야. 주먹이 아니야. 일자가 아니니까 여기야, 여기. 그리고 여기가 되게 강해. 이쪽 부분이 상당히 강한 부분이거든. 그래서 이쪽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게 만들어지지.
응.
이게 만들어지면은 내가 강하게 칠 수가 있어져.
음. 이렇게 되니까 이쪽이 엄청 탄탄해지는 것 같아.
이거 접어도 상관없지. 그래, 그래, 그래.
난 여기가 항상 헐렁했거든.
어. 그래서 이제 물론 플라잉 웨지라는 개념이 있는데 그게 그냥 내가 방금 쐐기라 그랬지.
이렇게. 안 돼?
쐐기가 직각으로 바뀐 상태에서 공중에서 움직이지 않으면 공이 세게 맞는 거야.
음.
그게 삼각형의 개념이지 이거 아니야, 절대. 이 개념이 아니야.
그럼 이거 하면은 shallowing은 못 하는 건가?
shallowing을 해도 shallowing을 해도 이렇게 shallowing이 되는 거지 접어서 한다거나 하는 건 아니야.
해도? 응. 아, 여기를 유지하고 이렇게 이 각 전체가 이렇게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어, 전체적으로 팔에서 나오는 힘, 힘과 이 순간적으로 몸이 딱 써지면 팔꿈치가 접히거든. 접히면서 약간 shallowing이 됐다가 치는 순간에 딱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치는 사람은 여기가 되게 탄탄한데 이렇게 접혔다 펴졌다가 되는 거네?
그게 순간적으로 되는 거지.
나는 안 했는데.
왜냐하면 우리는 힘을 뺐거든.
어.
이게 탄탄하게 근력에 힘이 들어가 있으면 근육 끝에 힘줄이 써져갖고 세게 맞아지는 거야.
음.
그렇게 하고 그렇게 딱 쐐기 딱 만들어 놔.
아니.
그렇지. 만들어 놓고 이쪽으로 딱 들어. 그렇지. 그래가지고 왼팔의 쐐기와 오른팔의 쐐기가, 그러니까 오른팔은 이 방향이지.
응. 좀 더 이 방향이.
이, 이 방향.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자, 내가 당겨볼게. 이쪽으로.
응.
버텨지지.
응.
오른팔 쐐기 때문에 그런 거야.
어.
여기서 밀어볼게. 버텨지지.
응.
왼팔 쐐기 방향이야. 자, 그 다음에 엉덩이가 왼쪽으로 뒤돌아지면서 그냥 까버려.
이렇게?
어, 그냥 확 까. 그렇지. 쉽지. 프로니까.
<laughs> 이게 못한 거 아니야?
봐봐.
아, 나 오른발 어떡하니? <laughs> 맨날 이렇게 돼.
그러니까 그것도 있잖아.
응?
어, 그것도 마찬가지지만 항상 오른발이 왜 이제 이렇게 됐는지도 우리가 봐야 돼.
이게 일로 가니까.
그렇지. 뒤로 가면서 팔꿈치가 붙어버리기 때문에 집어넣으면서 쳤어야 되는 거야.
응.
근데 이걸 고치려고 할 필요가 없는 게 이 쐐기를 정확하게 앞에다가 삼각형을 잘 유지를 하고 골반이 써지면 이게 앞에 있기 때문에 집어넣는 것보다는 펴가지고 넣는 게 쉬워지게끔 만들어져.
아, 이렇게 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오른팔이 몸보다 앞에 있으면 오른 무릎 절대 못 집어넣어.
그럼 양발이 뜨는데?
해봐. 어, 그거 괜찮지. 그거 더 좋지, 그거는.
그러니까. 거리 멀리 치는 애들은 그렇게 치고.
가는 거야. 무조건 나오지. 자, 쐐기 앞에다 갖다 놓고 삼각형 유지하고 음, 해야 돼.
셋업 이렇게 안 하면 안 돼? 허리가 너무 아파.
음, 많이 치지 마, 그래서.
<laughs>
자, 준비.
맞고.
그래, 그냥 까버려. 그냥 쐐기 만들어 놓고 까는 거야, 그냥.
아이고, 너무 빨리 일어났다. 그치?
볼까? 어, 괜찮은데?
괜찮아?
어. 별 문제 없어 보이는데? 백스윙, 백스윙 확실히 하고, 거기서 아까처럼 골반 딛고, 딛고, 딛, 그렇지, 딛는 힘을, 어, 그렇게 안 해도 돼.
이렇게, 이렇게 디뎌야 돼? 아니다.
그냥 네가 딛기만 하잖아? 딛기만 하면 그 탁 쳐지는 건 저절로 된다.
이렇게.
음. 그거보다는 확실히 딛어봐, 그냥. 어, 그걸 확실히 해봐. 그걸 확실히 해봐.
그래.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되게 잘했거든?
자꾸 이렇게 나가.
아니야. 지금 느낌이 어떤 느낌이었냐면 봐봐.
이렇게 하니까 백스윙 훨씬 좋다.
여기가 커졌잖아, 훨씬.
어.
이게 왜 커졌냐가 중요한 거야.
근데 이게 이렇게 쓰잖아.
어.
이걸 이렇게 눕히면 안 돼?
이거 눕히는 방법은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 아니야.
눕히면 왼쪽으로 갔나?
이게 눕혀지려면 지금 잘 보면 로테이션이 좀 부족하지.
어.
왼무릎이 좀 굽혀져 있잖아.
어, 맞아, 맞아.
저것 때문에 높아진 거야.
아, 아, 이렇게 된 건가?
그렇지. 이 상태가 유지가 되면 이게 올라가는 게 정상이야.
응. 너무 보기 싫다.
음. 근데 이제 이게 펴져야 된단 말이야.
응,
아까도 설명했어. 그럼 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랬는데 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펴져지게 쳐야 되잖아.
응, 응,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는 뭐냐? 백스윙 한번 해봐. 했어. 거기서 이제 우리가 체중을 이렇게 왼쪽으로 보내야 되는데 디딘다고 하지. 우리가 보통 딛는다는 말을 많이 쓰잖아.
응, 응,
디뎌봐. 보통 이게 그냥 딛지.
응.
다시 백스윙 해봐. 자, 다시 원위치하고. 백스윙을 한 다음에 이쪽으로 디뎌야 되는 이유는 이쪽으로 네가 강하게 딱 딛잖아? 이 다리가 펴지게 돼 있어. 그 반동력에 의해서.
아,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근데 그게 왜 잘 안 되냐면 올려봐봐. 설명해 줄게, 그거를. 지금은 약간 이 뒤에 있는 엉덩이가 너무 앞으로 나와.
음,
그게 아니고 이 오른쪽 엉덩이 있지.
음,
이 오른쪽 엉덩이를 왼발 뒤꿈치로 보낼 생각을 해. 이렇게.
음.
얘를 뒤꿈치로 보내도 잘 봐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때 그냥 여기서 일로 보면 된다, 된다 생각하지. 그거는 우리가 안 돌았을 때 얘기야. 만약에 거기서 봐봐라. 엉덩이가 뒤로 돌았지. 그럼 얘보다 지금 얘가 아, 뒤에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내가 이 엉덩이가 뒤꿈치로 간다고 해도 어차피 앞으로 가는 건 맞는 거 아니야? 그치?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너무 앞이야. 엄지발가락으로 보내면.
음,
그치? 이 엉덩이를 뒤꿈치로 보낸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때려야지만 이 엉덩이 힘 때문에 이게 돌아지는 힘이 생겨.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어, 맞아, 맞아. 근데 사람들은 근데 그 내가 그 얘기도 한번 했었어. 뒤꿈치로 보내가지고 앞으로 가야 된다는 건 맞아. 그거는 맞는데 로테이션을 되게 많이 하잖아? 많이 해서 이게 확실히 돌아주면은 앞쪽이 맞지만 엄지발가락 쪽이나 뒤꿈치 쪽, 왼발 뒤꿈치 쪽으로 보낸다고 생각을 해야지만 이 몸이 순간적으로 더 꼬여.
음.
그러면 이제 네 왼무릎은 펼 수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앞이 아니고, 이렇게?
그렇지.
아닌데?
뒤로, 뒤로. 그렇지, 그렇지. 완전히 뒤로. 우측 엉덩이를 내가 모셔닝 해줄게. 잡아, 채 잡아봐봐. 잠깐만. 이거 잡을 데가 어딨냐? 여기 있다. 자, 다시 준비. 원위치. 자, 이쪽이 돌아서 여기야.
어,
근데 팔은 이 앞에 있어야 돼.
어, 어.
어우, 불편하지? 다시 한 번 더. 자, 다시 원위치, 다시 원위치. 자, 백스윙. 여기 놓고 엉덩이만 이렇게 돌아주는 거야, 이렇게. 그지?
언제 top에서?
top에서 다운스윙 하면서 같이. top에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정도로. 그 정도로 해주고 거기서 순간적으로 두 번째 동작을 딱 해주면 공이 맞아. 오케이, 해보자.
아니.
맞아. 아, 괜찮아, 괜찮아. 어, 완전히 엉덩이를 완전히 뒤꿈치 쪽으로 보내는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 정도까지 해도 돼. 천천히 해봐. 그래, 해도 돼, 해도 돼. 어, 전혀 문제 없어.
안 이상해?
음, 안 이상하지. 그래. 그래야지 이제 왼무릎이 펴지는 패턴이 생기는데, 음, 근데 이제 지금 이거는 되게 천천히 했잖아.
이렇게 한 것 같아. 응.
천천히 하면 이렇게 만드는 게 맞아. 근데 이제 이거를, 어, 근데 이제 이거를 더 과감하고 더 빨리 하면 이제 방금 너가 했던 그 막 무릎이 늘어지는 현상이 있지.
이거보다 빨리 안 돼. 빠르게?
이것이 완전히 사라지면서 이게 딱 쳐지는 거야.
속도가 안 빨라지는 사람은 어떡해?
그, 아, 속도가 안 빨라질 수는 없어. 왜냐하면 봐봐. 이게 왜 안 빨라지냐면 오른쪽으로 보낸 압력이 약해서 그런 거야. 만약에 속도가 안 가, 왼쪽으로. 그럼 그 사람은 백스윙 때 이렇게 한 사람들이야. 천천히 한 사람들이야.
그럼 백을 빨리 해?
백스윙 때 오른발 바닥에 힘을 더 주면은 빨라지겠지.
이렇게?
그렇지. 만약에 근데 자, 오른쪽으로 딛는 것도 약해져.
응.
그러면 이제 백스윙 시작할 때 왼쪽으로 보냈다가 이렇게 해도 된단 말이야.
아, 너 시작하듯이?
그렇지. 그래서 이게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이거든. 그래서 왼발로 빨리 안 가지면은 오른쪽으로 빨리 보내면 왼발로 빨리 가죠. 빨리 가지지? 빨리 해볼까 이제?
그럼 빨라지는 타이밍은 언제야? 스타트야?
스타트 때부터 바로 모멘텀을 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빨리.
그렇지. 해봐. 그래가지고 따닥 해봐. 맞아, 맞아, 맞아. 순간적으로 확 보내야 돼. 보내자마자 바로 빨리 해도 돼.
아니, 늦어.
괜찮아. 그냥 정신 차리면 안 돼. 정신 못 차릴 정도로. 그렇지. 재밌구만. 어?
너무 늦다. 아, 나,
아니야, 안 늦었어. 그래도 무릎 펴지잖아, 조금씩.
나는 춤도 못 춰.
<laughs> 나도 춤 못 춰.
어?
나도 춤 못 춰.
아니야. 운동 잘하는 사람들은 춤도 잘 추던데.
자, 빨리. One, two. One, two.
아, 이상해.
아니야, 연습해. 할 수 있어. 자, 다리 봐봐. 왼다리 봐봐. 그래, 왼무릎이 앉아있는 게 덜하지. 너가 왼무릎을 빨리 피려고 하지 마.
손이 안 펴지는 것 같아.
신경 쓰지 말고. 쐐기만 딱 생각하고. 맞아, 맞아. 그거야. 팔 놓고 골반만. 그래.
이거 좀 천천히 했어. 천천히 하지 마.
잘했어. 잘했어. 아니, 천천히 안 됐어, 지금. 봐봐.
엄청 빨리 잘했어.
와, 나 거리 많이 나갔다.
어, 어, 거의 몇 번이야?
칠 번.
오, 많이 나가네. 백사십육 진짜 많이 나갔다.
아니야, 나 나가면 백삼십 나가는데.
그러니까. 자, 확실하게 왼쪽으로 더 빨리 해볼까? 오케이.
안 걸렸어.
아니야, 그래도 왼, 왼무릎 빨리 펴졌어. 백사십구 나갔어. 백오십오 찍겠는데 이러다가.
칠 번으로?
음. 그렇지, 빨리. 하나, 둘, 그렇지. 오른발, 왼발. 어, 빨리, 더 빨리 해봐.
이렇게?
해봐. 따닥!
이렇게? 이렇게?
어, 그걸 빨리. 맞아, 맞아, 맞아. 오른팔 딱 세게 받고.
백스윙 못할 것 같아.
아, 그니까, 아니, 정신 없지. 맞아. 어. 자, 하나, 둘.
아이고, 못하겠다.
빨리 하는 훈련을 안 해서 그래. 할 수 있어.
더워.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이상한 것 같아.
음, 맞아. 다 이상한 것 같아.
아니, 내가 너무 못하는 것 같아.
아니야, 못하진 않아. 너무 못한다고 말하지 마. 이거 보는 사람들은 더 못하는 분들이야. 그 정도면 아주 잘하고 있는 거야.
아니야. 아니, 근데 나는 그 영상 보고 그걸 다 댓글 보고 다 이해를 하셨더라? 난 그게 너무 대단한 것 같아.
그, 그런 분들은 이제 원래 이 결에 있었던 사람들이지.
어, 어,
이쪽 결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어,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정리가 됐기 때문에 쉬운 거고, 반대 결에 있는 분들은 이제 뭐라, 못 알아듣겠다, 뭐 말이 길다, 뭐 설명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 이런 얘기를 하지.
어. 아니, 나는 영상을 보면 알겠거든? 근데 해보면 잘 안 돼. 근데 그분들은 해서 그게 되는 거잖아.
보, 보통 그게 정상이야. 그렇지.
되니까 막 고쳐줬다고 하고 좋다고 하고 그러잖아.
응. 둘 중에 하나지. 댓글 알바가 아니면 진짜지.
그러니까 난 너무 신기한 거야.
응.
아마추어가.
그래, 잘했어 지금.
괜찮아?
그러니까 왼무릎이 탁 펴지기 위해서는 방금 저 동작이 중요한 거야.
어.
근데 아직은 알아, 너도 속도가 그렇게 빨라지진 않잖아.
나 원래 장타가 아니라.
근데 속도를 내기 시작하잖아?
응.
그러면 장타가 될 수밖에 없어.
진짜?
음. 봐봐라. 팔이 아까 말하는 그런 서로의 압력을 지키고 있고, 팔의 압력이 지켜져서 팔의 삼각형이 안 깨졌다고 쳐봐.
압력 안 했어.
어. 그러면은 너가, 자, 팔 놔뒀지.
꽤 거리를 있어 지금.
그다음 더 세게 쳐봐. 아주 미친 듯이 세게 쳐봐. 어. 상, 팔, 팔 놔두고.
이렇게 쳐야 돼? 그냥 싫기만 해? 치는 것까지?
치는 까지 하지 마. 그냥 두 개만 그냥 해. 어. 하나, 둘까지만 확실히 해버려.
둘, 이렇게?
어. 치는 건 안 해도 쳐질 걸 아마. 그렇지. 당연히 처음에는 잘 안 되지. 그래도 지금 내 되게 모션은 좋았어. 음. 그래서 어떤 느낌이 좀 많이 나냐면, 왼쪽으로 너무 많이 가는 거 아닌가?
응.
이런 느낌이 많이 나야 돼. 왼, 너무, 왼쪽으로 너무 많이 가는 느낌이 나야 돼. 음. 근데 그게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면은 이제 강하게 딛기 위해서 쓰는 패턴으로 바뀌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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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 맞고 어딜 걸어?
여기 걸고 치면 안 돼. 여기서 멈췄다가 이렇게 해보면
아, 그건 드릴상으로 해도 되지. 한번 해볼래?
이렇게?
그리고 거기서 쳐봐. 그렇지. 그런 것들이 이제 연습장에서 해야 되는 목적들이지.
어,
엄청 잘했어. 봐, 결과가 더 좋잖아.
어, 백오십, 백사십구.
음. 그런 훈련이 맞아. 근데 전체적으로 한 바퀴는 돌아서 아, 이렇게 쳐야겠구나 라는 걸 알면 사실은 그렇지. 그런 연습을 많이 하면 좋지. 팔 삼각형 유지하고 오른팔 왼팔 그렇지. 거기서 딛고 그렇지. 오케이. 엉덩이를 왼발 뒤꿈치 쪽으로 보내고 때리고.
아, 나는 백, 백스윙 이상한가 봐.
아니, 지금 잘 안 걸렸을 뿐이야. 잘했어 그래도. 어.
진짜 못한다.
자, 준비.
이렇게.
맞아. 딱 그거 유지하고 맞아. 거기서 그냥 까는 거야. 바로. 바로 까! 그렇지.
<laughs> 그러셨어.
어색하지? 응. 이게 뭐 했던 패턴이 아니잖아.
바보 같아.
어.
어떻게 저렇게 못하지?
오른팔 딱 유지를 해야 된다. 오른팔 접히지 않게. 그렇지. 오른팔 딱 세게 유지하고 때려야 돼. 그러니까 그게 관건이야. 지금 어, 방금 거하고 아까 거랑 차이가 뭐냐면 아까 거는 아, 네가 놓쳤지, 채를.
이번엔 좀 덜 앉았네. 응, 응,
왜 놓치, 막힌 거란 말이야. 왜 막혔냐면 이, 이 딛는 과정에서 이 팔이 붙어버렸어, 몸에.
응.
그러면 막히는 거야.
아, 어, 어, 어.
근데 딱 이걸 했잖아. 이 상태에서 디디면 이 앞에 있는 팔을 얘가 디뎌서 빠지는 힘에 바로 들어간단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무조건 오른팔은 어떻게 보면 몸 앞에 있다 생각해도 될 정도로 신경을 쓰는 게 좋아.
밟는 것만 하라 그래서 이렇게 했어.
맞아. 그렇지. 팔 앞에다 두고 골반만 그냥 비틀어 주는 거지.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오, 좋았어. 어, 좋다. 이제 좀 나오네. 근데 자, 지금 방향성도 더 왼쪽으로 더 안 가지.
아? 응.
속도도 안 나고. 근데 자, 이제 이게 알아 너는
느낌은, 느낌은 이래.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앉으면서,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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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거야.
맞아?
어, 맞아. 진짜 딱 그 느낌이거든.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들었을 때 여기가 좀 빠지는 느낌이야. 그래서 앉아가지고 이렇게 치는 느낌이야.
그지? 자, 봐봐, 근데.
응,
근데 지금 방금 네가 친 스윙이야. 지금 방금 그 느낌으로 쳤는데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느낌 좋지? 위치가 되게 좋지?
응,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설명대로 치라 그랬는데 이렇게 들어오잖아.
응,
전혀 그게 아니야. 전혀 그 문제가 없어.
응,
그러니까 왼무릎도 펴지기 시작하고 있잖아.
응.
그러니까 팔로우 어떻게 돼? 이제 좀 맞게, 어, 완만해, 완만해졌지.
어, 어, 어.
응. 왼무릎이 펴져야 되는 거는 맞지만
아까는 이렇게 하고 있더니.
약간 하늘 보고 있었지. 그렇지, 그렇지. 자, 그렇게 연습하는 거야.
응.